저 봤어요.
성냉 그 봤어요? 나 깜짝 놀라.
어. <clears throat>
보자마자 생각이 나는 거야. 밤비 생기가.
네.
아, 밤비. <laughs>
<laughs> 잠깐만. 저 깜짝이야. 5, 4, 3, 2. 형, 이거 생방송이에요.
아니, 여러분 이거 이상한 거 아니야. 아니야. 밤비 생각이라 그랬는데 생기가라고 나왔어 발음이.
와, 레전드네요. 밤비 생기기요. 그렇죠.
아니 바로 생각났어요.
생각. 그렇죠.
밤비 생각인데 아 생기가라고는 아 이게 무슨
네네네.
Call the 119.
말이냐. 아 죄송합니다. 예.
<laughs> 자, 진행해 주시죠. 주시죠.
자,
예.
야, 욕한 거 아니야 이거 진짜로.
<laughs> 맞아, 맞아.
<laughs> 밤비 생각, 밤비 생각, 생각이 났다.
아, 맞아. 이게 약간 형이 원래 한 번씩 이렇게 새는데 이게
예.
한 번씩 이렇게 평소 습관이 나오는 게
또 맞아요.
예?
<laughs>
<laughs> 자, 농담이고요.
아 근데 아마 이게 이제 발음이 생기가랬잖아요.
예, 그렇죠. 그렇죠.
생각한 거 생각.
알아요, 알아요, 알아요.
밤비 생각에 진짜.
아,
아이.
그러니까 처음에 잘했는데 그 두 번 반복하셔가지고 거기서 약간 지금 약간 새셨는데 어쩔 이게 또 매력이고 사실 절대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오해 안 해주셨으면
예. 아 미치겠네 진짜. 와. 와. 네네. 알겠습니다.
네, 오해하지 마시고.
좋겠습니다.
아.